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0편입니다. 시편 60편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가장 처음 시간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 가운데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새벽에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만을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믿는 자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사면초가의 위기, 사면초가의 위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말 그대로 사면초가의 위기입니다. 먼저 표제어를 보시면 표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12,000명을 죽인 때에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표제어를 보면 승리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승리의 함성이 이제 내용 가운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내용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내용을 지금 잠깐 읽어본 것처럼 위기 중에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제목이랑 내용이랑 전혀 지금 맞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먼저 1절부터 5절까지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이렇게 내용만 보면 이게 승리하는 게 아니고 지금 살려달라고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배경이 이렇습니다. 2년 동안 북쪽의 아람, 지금으로 말하면 시리아 지역인데요. 이 아람과 암몬이 연합해서 연합군을 조직을 해서 쳐들어와서 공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북쪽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거의 모든 병력이 북쪽으로 지금 배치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아람과 이 암몬의 연합군과 싸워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데 또 잠재적인 위기도 있습니다. 서쪽에는요, 블레셋이 언제든지 쳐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고, 또 이 동쪽으로도 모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북쪽과 싸우고 있는데 서쪽과 동쪽에서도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서 그쪽도 나머지 병력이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남쪽만 사막이 있어서 거기만 경계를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남쪽 사막 지역을요, 에돔이 치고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면 초가의 위기입니다. 북쪽과는 지금 2년 동안 싸우고 있고 서쪽과 동쪽도 언제든지 침범할 수 있는 상황인데 남쪽의 사막 지역까지 에돔이 치고 올라오는 사면초가에 놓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때 이 요압이 와서 12,000명을 죽이고 최종 승리를 했었던 이 배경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의 심정입니다. 다윗이 느낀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현실과는 너무나 틀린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있고 약속이 있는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약속의 말씀이 7절과 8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리라 하셨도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이기게 하시겠다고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왜 갑자기 이 에돔 같은 나라가 쳐들어오고 왜 이런 나라들이 더 강해 보입니까? 그러면서 다윗이 생각했던 게 무엇인가 하면 자기를 돌아봤다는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군사력과 힘을 내가 너무나 의지했구나. 그래서 이거를 회개의 기회로 다윗이 삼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흩으셨고 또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분노하셨고 비틀거리는 포도주를 마시게 하셨고 이렇게 나를 뒤돌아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약속이 있는데 왜 현실과 다른가? 계속 이렇게 투정만 부릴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는 있는가? 내가 겸손함이 사라진 것은 아닌가? 라고 다윗과 같이 뒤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약속 붙들고 약속을 받을 수 있는 겸손한 그릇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주님만 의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핵심이 무엇인가? 승리를 주신 게 누군가? 그 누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겸손하게 붙들고 의지하면 승리를 주신다. 9절부터 12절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나를 이끌어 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전에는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다가 이제 다시 철저하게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이 회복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이긴 이야기는요, 아예 써있지도 않습니다. 그냥 표제어로 제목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 어제와 같이 NIBC, not I, 내가 아니고 철저하게 주님만 붙들고 의지할 때 우리 인생 가운데 승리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요, 십자가를 지시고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다 도망쳤습니다. 얼마나 무서웠던지 방 안에 처박혀서요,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십자가를 졌을 때 상황이 낙심, 절망, 이제 다 끝났다, 안 된다, 이런 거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우리 역시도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그 다 도망치고 무서워서 벌벌 떨던 제자들이요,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요, 회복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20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오순절 사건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전체를 다 변화시키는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을 믿지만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방 안에서요 처박혀서 무서워서 나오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붙들게 되면요, 우리 주님은 살아계신 주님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살아나게 되고 또 그 생명의 역사가 흘러넘쳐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증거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편 60편의 약속을 붙들었던 백성들이요, 이 흐리멍텅해지니까요, 낙심과 절망에 빠져있던 십자가에서의 제자들과 똑같은 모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니까 만천하에 하나님의 능력을 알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도 주신 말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겸손하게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살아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그 생명의 역사가 세상 가운데 흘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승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저희들 각 심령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현실이 약속의 말씀과 같지 않을 때 하나님, 오늘 저희들 다윗과 같이 저희 자신을 뒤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시금 나는 죽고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 겸손함으로 주님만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셔서 나를 통해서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의 역사가 세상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의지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